상설위원회 어, 선관위원장님 권순웅 어, 직전 총회장님이십니다. 나오셔서 보고하시겠습니다.
전직 총회장이 아니고 직전 총회장입니다. 아, 예. 선거관리위원회는 심판의 역할을 합니다. 그런데 사실 일꾼들이 잘 뽑혀야 되기 때문에 선수가 중요합니다. 선수에 대한 관심보다 심판에 대한 관심이 너무 크신 것 같습니다. 어, 선거 규정과 법과 원칙에 따라서 좋은 일꾼이 뽑혀지도록 진력을 다하겠습니다. 어, 선관위 많이 하는 일은 아닙니다. 전국 총회 모든 노회와 우리 시행위원님들 모두가 함께 만들어간 일입니다. 소통하면서 잘 하겠습니다.